자동차의 엔진 시스템에서 냉각수와 부동액은 그 중요성으로 인해 차량 성능과 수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냉각수는 엔진 내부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동액은 극한의 온도에서도 엔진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두 요소는 서로 다른 기능을 수행하지만 모두 자동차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 필수적이며 이를 적절히 관리하지 않으면 엔진의 과열이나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차량의 냉각 시스템을 올바르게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냉각수는 일반적으로 물을 주성분으로 하여 엔진의 열을 효율적으로 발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은 엔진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을 흡수하고 이를 외부로 방출하여 엔진이 과열되지 않도록 합니다. 반면 부동액은 물의 화학 성분을 첨가한 물질로 온도에 따라 변하지 않고 특정 범위 내에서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보통 부동액은 영하 삼십 도에서 영상 오십 도까지의 온도를 견딜 수 있게 만들어져 극한의 겨울 날씨와 여름 더위 속에서도 엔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부동액은 다양한 기후 조건에서도 엔진이 원활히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냉각수와 부동액의 차이점은 그 성분에서 크게 드러납니다. 냉각수는 기본적으로 물의 계면활성제나 방부제가 소량 첨가된 형태로 주로 열을 전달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반면 부동액은 복잡한 화학 반응을 통해 부식 방지 성분과 더 낮은 동결점을 갖도록 만들어집니다. 이를 통해 부동액은 엔진 부품들이 기후 변화에 따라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며 특히 추운 겨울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냉각수는 온도 조절의 핵심적 역할을 하며 부동액은 엔진 보호에 집중하는 상호 보완적인 기능을 합니다. 자동차의 냉각수와 부동액 관리는 자동차의 효율성과 내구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두 물질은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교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냉각수는 일 년 또는 이 년마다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부동액은 운전 환경에 따라 이 년에서 오 년 주기로 점검 및 교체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냉각수와 부동액의 농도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각 계절에 맞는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여름철에는 냉각수 비율을 높이고 겨울철에는 부동액 비율을 늘려 엔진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냉각수와 부동액을 선택할 때에는 품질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저렴한 제품을 사용하면 초기에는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성능 저하나 부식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의 냉각수와 부동액을 선택하여 장기적으로 차량의 엔진 성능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제품과 혼합 비율을 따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며 이를 통해 차량의 엔진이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운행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